아... 아, 뭐야, 오자마자 이게 뭐야. 나 지금 왔는데. 왕제노 잡아봐야죠. 삼십 분밖에 안 되네요. 역전왕전은 왜 이렇게 시간이 짧지? 날라와? 시작부터 날라와? 근데 제노지바가 그렇게 많이 바뀌었나요? 와, 와! 와, 데미지! 와, 미쳤어. 잠깐만, 잠깐만. 야! 오, 패턴이 확실히 빠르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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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제발, 제발! 어. <laughs> 제발, 어, 제발. 어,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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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이게 뭐예요? 바라자크가 됐는데? 와, 너무 아픈데요? 왜 이렇게 아파? 힘들말석을 왜 가는지 알겠어요. 와, 진짜, 진짜 개 아프네. 나라? 첨해석, 첨해석. 오유, 오유, 오유. 일났네. 아, 일라, 일라, 짜. 개쎄. 너무 세요. 제대로, 제대로 시작하겠습니다. 제대로 하면은. 어, 근데 이게 근접 무기로 많이 힘들겠네요. 어, 제발, 제발. 와, 제발. 미치겠네, 진짜. 와, 진짜 너무하네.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한 방이에요, 저게. 풀피였는데. Time over 뜰 것 같아요. 아, 제, 제발. 이게 왜 이래? 너 왜 이렇게 이것만 쏴? 너 이런 애 아니었잖아. 무슨 로보트가 됐어. 레이저 쏘는 로봇이 됐어요. 화났죠? 화났죠? 화나면 어쩔 건데? 화나면 어쩔 건데? 어이구, 어이구. 시간이 문제가 아닌가? 사실? 야! 어, 야! 가자. 그래. 와, 소리 지르는데 이게 벽이 부서져? 너 멋있는 애구나. 통합관이? 바로 초고 출력? 그냥. 야, 그걸 피해? 심들만 껴야겠네요. 이거 너무 심하네. 열 데미지가 무시할 수 있는 수준이 아니에요. 어, 미쳤네. 데미지, 와, 대박이 진짜. 열 데미지 왜 이렇게 세요? 와, 너무 세. 와, 너무 세. 와, 열 데미지 진짜 너무 세요. 아야야야야, 큰일 났다. 아, 죽어요. 오, 안 죽었다. 아! 와, 이거 왜 이렇게 많이 터져요? 너무 양아치인데? 오! 야, 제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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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어렵네요. 와, 이거 범위가 너무 넓어요. 근데 내진까지 있어가지고. 또 이래, 또. 제발, 제! 와, 진짜 세다. 날지 마라. 진짜. 그래, 착하지. 안 착해, 너. 아니, 이게 내진도 있어서 귀환옥 쓸 타이밍도 없네요. 아, 내진 설계가 잘 됐네, 이 집. 니 밑에서 숫돌 갈기. 야! 오, 오, 안 맞았어. 이거 왜 안 맞았지? 어, 대박. <laughs> 오, 대박. 화났어요, 화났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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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피하고요. 와, 이거 뭐야. 아! 이번에는 웬만하면 깰 수 있도록. 와봐, 와봐. 때려, 때려. 바라던 바야. 때려, 때려. 나 때려. 왜 이렇게 너 일어서는 패턴만 쓰니? 어, 너 진짜 심해. 너 사족보행이야. 니, 니 주제를 알아야지. 어디 감히 이족보행을 따라해? 귀한 학제로 많이 있어요. 어? 야, 왜 죽어? 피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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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신복장 있었잖아요. 아니, 피신복장 있었는데 왜 죽어? 화나네. 어떻게 그게 딱 끝나. <laughs> 진짜. 제발. 어디까지 터져? 한번 지켜보지. 와, 진짜 멀리 터지는구나. 어디, 아, 야, 야, 저격총. <laughs> 거의 이겨! 와, 쉽지 않네요, 진짜. 와, 진짜. 내려와라. 내려와. 와, 진짜 너 진짜 얍삽해. 진짜 졸렬해. 또 나니? 아유. 으유, 진짜. 오, 뭐야. 맞았네. 오, 뭐야. 오, 뭐야. <laughs> 에라 모르겠다. 잘 곧 초고출이었는데 이게 맞네. 불나방이네. <laughs> 또 날아? 아이, 진짜. 오, 어디 내가 맞을 것 같아? 내가 맞을 것 같아? 내가 맞을 것 같아? 내가 맞을 것 같아? 아, 잠깐만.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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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하, 뭐 하는 거야? 잘 맞네? 잘 맞아. 아, 생각보다 잘 맞네요. 저, 저 능구렁이 같은 놈 저거. 좋아, 좋아. 할 수 있어. 야, 맞다이를 뜨네, 저거랑. 이거 나 일어나면 죽냐? 오, 아유. 야, 제발. 아무 어떻게든 맞아라 그냥. 모르겠다. 조준 안 하고 그냥 막 써야겠어요 그냥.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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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가자. 옆으로 가자. 오. 야, 야. 잠깐만. 짜증나 진짜. 제발, 제발. 잡자, 잡자. 잡자, 잡자. 어이구. 말처럼 쉽니? 잡는 게? 용감? 잡자, 잡자 하면 잡아져 이게? 그럼 진작 잡았어야지. 야, 나 죽... 오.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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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또 나라, 이. 야, 야, 야. 와, 아, 제발, 제발. 형님, 제노지바 형님, 이러지 마십시오. 피하고, 병 채우고, 앞으로 붙어서 병 채워줍니다. 병 채우고, 병 채우고. 바로 때립니다. 큰일 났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비약 수급 좀 해오겠습니다. 아, 전 안 될 거예요, 아마. 안 될 거예요, 안 될 거예요. 때리고 보니까 꼴이네요. 오!
아, 잡았습니다. 잡았네요. 아, 일 티켓 하이. <laughs> 관통헤보 한번 가보겠습니다. 와, 딜 실합니까? 관통탄 딜? 대박이다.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이거? 와, 딜, 딜 달달하, 오, 나, 다, 달, 달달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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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달하다. 나 죽겠다! 하, 깝치지 말고 옷 입고 싸우겠습니다. 오, 오, 잘하면 죽이겠는데. 죽겠는데요? 어? 아니, 왜? 아니, 와, 진짜 미쳤다. 말, 어, 어? 제가 캠프 가면 누가 죽어요. 이건 flag예요. <laughs> 이것도 flag예요. 오, 나이스! 확실히 빨리 잡네요. 진짜 대박으로. 쓰레기라 정신 바짝 차리고 싸우겠습니다. 한 방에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어서 숨겨진 저의 시-, 스렉 실력 마음껏 뽐낼 때가 왔죠? 숨겨진 저의 스렉, 스렉 실력. 숨겨진 이유가 있겠죠, 근데? 숨겨진 이유가 있어요. 어? 마비요, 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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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비. 바로 연거리. 마샤! 일로와. 어? The end. 나풍울의 시커. 시커 의상 한번 봐볼게요. 빠빠시 의상이면 뭐 근데 귀엽죠 그냥? 에, 에, 뭐, 예. 귀여, 흠, 귀엽나? 귀, 네, 봤습니다. 제, 잼충곤이요? 잼충곤 갈게요, 그러면. 날개 쪽이 딜이 잘 박히거든요, 생각보다. 날개 쪽이 딜이 잘 박혀서, 어이구! 사충곤 킹노지바 갑니다. 너도 나, 너 만나냐? 오, 바로 나오네, 바로 내려. 와, 저, 저분들 보세요. <laughs> 대박. 아이, 조충곤이 근데 괜찮네요. 딜량, 딜링이. 제노지바가 이동이 많아서 때리기가 힘들잖아요. 조충곤의 기동력이 그걸 약간 상쇄시켜주는 느낌이 강해요. 오, 와, 이걸 맞아? 아유, 진짜 이걸 정방으로 맞아? 아이고, 이거를 직방으로 맞았네요. 안 죽을 수도 있는데 왜 이거를, 이걸 왜 맞아? 아이씨. 어? 아, 죄송합니다. 쌍검 괜찮은 것 같아요. 쌍검이 근데 딜링을 무시하지 못해서. 어, 나 왜 회피복장이야? 제발 때려. 폭딜. 어, 옆에부터 어디, 어디부터 쏠 거야? 어, 깜짝아. 나 죽어? 나 죽어! 진짜. 어? 아, 엔딩 포즈 뭐야 이게. 과연 이 판은 깰 수 있을지 깨야만 합니다. 너무 많이 실패했기 때문에. 갈게요.
야, 이게 뭐야. <laughs> 맞다이를 뜨네 그냥. <laughs> 어이구, 진짜로 진짜. 제가 사실 용화살 안, 안 만든 이유가 용화살이 답답해요 저는. 그냥 싸버려. 야, 야, 이게 왜 여기까지 와? <laughs> 목을, 목을 몇 도를 꺾는 거예요 지금. 지금 시작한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laughs> 이 수레를 타. 아, 꺼내면서 바로 차지 들어가야 돼요? 차. 차. 나, 나 뭐해? 너 왜 이렇게 멘붕 왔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이거, 이거, 이거 또 어떻게 피해? 아이씨, 진짜 왜 못 피해? 아, 이게 뭐야. 제발. 피하기. 아, 컨트롤로 빼면서 이렇게. 뭐하니? 아니, 뭐하니? command가 자꾸 손이 꼬여요. 조준 풀고 컨트롤 조준. 저 이거 왜 이렇게 어렵죠? command가 되게 어려운데? 곡사를 쓰네 또. 참, 가지가지 해라. 어, 너무 막 누를 게 많아요. 조준, 조준도 눌러야 되고 컨트롤도 누르면서 조준 누르고 왼쪽 버튼도 누르고 기도 모아주고. 그 패턴이다, 그 패턴, 그 패턴. 어이구, 이거 죽겠는데요? 이거 죽겠는데? 알고 죽는 게 얼마나 서글프고 서럽고 해. 이제는 좀 그나마 좀 익숙해졌네요. 야, 아유, 이걸 근접 공격하니. 오지마. 왜 죽어? 와, 썸네일 건졌습니다. <laughs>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한 판만 더 해볼게요. 아, 힐러님들 죄송합니다. 계속 죽어가지고 재료만 낭비하고 있네요. 야, 아니 뭐해. 곡사주 말고. 나 맞아! 아, 아, 뭐야. 오자마자 이게 뭐야. 나 지금 왔는데. 아니, 씨. 아니, 뭐야, 이게. 안 해. 게임 안 해요. 와, 진짜. 이거 너무하잖아. 아니, 왜 곡사를 쓰냐고 자꾸. command 너무 어렵고 복잡해요. 나이스. 이제는 command 좀 익숙해졌죠? 아유, 말하자마자 그냥 곡사 또 쓰네. 아니, 근데 어려워요 이게. 그러니까 컨트롤 누르면서 마우스 왼쪽 버튼 누르면서 C 누르고 그 다음에 오른쪽, 오른쪽 R 누른 다음에 C를 꾹 누를 필요 없이 떼고 컨트롤이랑 마우스 왼쪽 버튼을 떼야 용화살이 나갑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컨트롤 왼쪽 누른 다음에 C 오른쪽, 아, 이렇게 누르면 끝나고요. 자, 봐요. 컨트롤 왼쪽 누른 다음에 C 누르고 R 누른 다음에 버티고 다 나와야 이렇게 나갑니다. 이해하셨죠? 컨트롤 왼쪽. <laughs> 아, 컨트롤만 눌러도 충분하네요. 아, 이러면 편하죠. 안 편해요, 안 편해요. 아, 왜 또 곡사야. 저만 안 죽으면 할만해요. 설마.
설마. 어, 어, 저, 저 쏘는 줄 알았어요. 어, 세상에. 어, 어, 잡았다. 아, 쉽지 않았네요. 빨리 와, 빨리, 빨리, 빨리 와봐.
예.
말이 많아.
오, 뭐야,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뭐야.
<laughs> 오요요요요요요.
오, 야, 잠깐만. 에이, 에이, 에이.
야야야야!
됐어. 나보다 너가 먼저 죽었어. 왜냐면 너가 나보다 왼쪽에 있었거든. 나도 죽을 거였지만 너가 나보다 먼저 죽었기 때문에 이거는 너 때문에 못 깬 거야.